네, 재밌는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지한 고민도 괜찮고요. 재밌는 고민도 괜찮고, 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든 질문은 익명으로 처리가 됩니다. 네, 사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사십 초 정도 뒤에 질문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후에 온 질문은 답변에 참고되지 않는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랜덤으로 한번 뽑아볼 건데요. 음, 주임 선생님, 일 번부터 십 번 중에서 번호 하나만 말해주십시오. 칠, 칠 번. 좋습니다. 네, 칠 번 질문인데요. <laughs> 예수님 브이에스 부처님. 예수님이 십자가 들고 부처님이 목탁 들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굉장히 수준 높은 질문이 들어왔네요. <laughs> 예수님이 십자가를 들고 부처님이 목탁을 들고 싸우면 누가 이기냐? 어, 이건 제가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부처님 이길걸?
죽기 들고 싸워야지.
법회니까 약간 부처님이 이길지 않을까. 혹은 이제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어, 십자가가 조금 더 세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그날 컨디션 좋은 사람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아, 인정이야.
<laughs> 자, 음, 이번에는 담임 선생님 일 번부터 육 번 중에서 번호 하나 골라주십시오.
인정이야.
삼 번. 삼 번을 골라주셨네요. 삼 번은 요즘 점점 저질 체력이 돼서 앉아있기만 해도 몸이 떨리고 유유, 허리가 아파요, 유유, 플러스 거북목도 심해요, 유유유유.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병원을 가야 될 거.
음, 아 근데 이거는 굉장히 고민이 될 수 있어요. 많이 내가 좀 아프다라고 하면 그럴 때는 일단 병원을 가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병원을 가는 걸 아마 알고 계신데도 저한테 질문을 한 걸 거잖아요. 그러면은 병원을 갈 정도로 아프진 않은데 병원을 안 가자니 너무 아파서 고민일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저는 네, F이기 때문에요. 어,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괜찮으신지 공감을 먼저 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병원에서 알려주는 그런 스트레칭법이 있는데 그게 지금 필요하긴 하거든요. 질문 나온 김에 그 스트레칭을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현장에 계신 법우님들과 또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같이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양팔을 이렇게 올려주세요. 좋습니다. 양팔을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이 손가락 네 개 있잖아요. 네 개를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고양이?
좋습니다. 갈고리 모양으로 만든 다음에 제 목 뒤를 이렇게 보면은 목 뒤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좀 이렇게 굵은 선 같은 게 있어요. 근육이. 한번 만져보실래요? 굵은 선 같은 게 있나요? 목뼈를 중심으로 양옆에 이렇게 있어요. 그거를 내 손가락을 이용해서 꾹 눌러줍니다. 아프죠? 꾹 누르는데 이게 누르고 막 주무르는 게 아니고 이건 좀 신기해요. 이렇게 딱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위로 들 겁니다. 근데 절대 손에 힘을 풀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손가락 끝에 이 지점에만 손을 두셔야 됩니다. 손바닥으로 누르는 게 아니에요. 손가락 끝에만 잡고 한번 따라해 볼 건데 저를 제가 하는 걸 먼저 보세요. 이 상태로 근육을 고정시켜서 위를 볼 겁니다. 그 다음에 절대 여기서 힘을 풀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근육이 손에 잡혀 있는 상태인데 그때 그대로 내릴 거예요. 내리면 이게 근육을 풀어주는 게 아니고 근육을 제자리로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이거 했는데 안 아프면 근육이 제자리에 있는 거고요. 아프면 이거 많이 해주시거나 병원 빨리 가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근육이 꼬인 상태인데 네, 여러분들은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서 다 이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손가락 펴고요. 그 다음에 목 양쪽에 목뼈를 중심으로 양쪽에 굵은 근육 두 가지가 있죠. 이쪽 편에 있는데 그거를 눌러주시고 그 상태로 천장으로 천천히 천천히 위로 보겠습니다. 쭉 쭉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데까지만 올리고 너무 무리해서 올리지 마세요. 그 상태로 내립니다. 쭉 천천히 다시 해보겠습니다. 다시 손 뗐다가 다시 근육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쭉 위로 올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내리겠습니다. 쭉 손가락에 힘을 풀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할 건데 지금 저 보시면 손이 이렇게 돼 있지 않죠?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손가락 네 점으로 고정을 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쭉 내리고 됐습니다. 자, 해보니까 어때요? 아픈가요?
네.
아프신 분들은 핸드폰 줄이시고 컴퓨터 줄이시고. 네, 자, 질문을 한 가지 정도 더 받아볼 건데요. 음, 네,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불면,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잠을 잘 잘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아마 이거 많이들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청소년 시기 때 잠이 잘 안 오죠. 물론 원인은 다 알아요. 핸드폰이죠. 대부분이 핸드폰이에요. 아니면 오늘 했던 무언가의 고민이나 걱정거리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경우일 텐데, 어, 제가 원래는 상담해줄 때 쇼츠 좀 보지 마라, 릴스 좀 보지 마라, 그러면 잠 못 잔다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거를 뭐 머리로는 다 알고 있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법을 좀 바꿔봤습니다. 핸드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사람들, 혹은 잠이 안 와서 핸드폰을 하는 거지 핸드폰 때문에 잠이 안 온다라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유튜브에 네, 그 잠을 잘 자게 도와주는 채널이 하나 있어요. 침착맨이라고 있는데요. <laughs> 침착맨 삼국지 일부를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잠이 듭니다. 네, 잠이 안 오시는 분들, 많이 졸리신 분들, 근데 잠이 안 온다 싶으면 유튜브에 침착맨 삼국지 한번 해보시고요. 대신 화면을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눈을 감고 머리맡에 두고 충전시켜 놓고, 그러고 이제 눈을 감고 소리에만 집중하다 보면 괜찮아요. 근데 다만 이 침착맨의 그 유튜버 분이 하시는 그 말을 집중해서 들어야지 잠이 오지, 이게 이거 틀어놓고 딴 생각하고 있으면 또 잠이 안 와요. 그래서 그걸 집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이제 어 좀 걱정거리가 많아서 좀 이렇게 잠을 못 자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우리가 하는 고민들 중에서 백 가지 고민을 한다면 구십구 가지의 고민이 아직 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해서 고민하거나 아니면 이미 지난 일에 대해서 내가 붙잡고 있으면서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나 이미 지난 경우는 이미 늦었고 흘러갔기 때문에 붙잡아둘 필요가 없고, 또 아직 오지 않은 것을 대비하면서 걱정하는 것은 사실 그 중에 백 가지 중에 한 가지도 이루어질 때가 없으니까요. 너무 지나치게 고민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는 침착맨 방송 보시고, 그래도 잠이 안 온다 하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재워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받아보겠습니다. 연애 고민이네요. 첫사랑을 잊는 게 어려워서 어떻게 하면 잊을 수 있을까요? 음, 첫사랑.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누구나 첫, 누구나는 아니고 첫사랑을 <laughs> 이제 첫사랑과 함께한 추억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음, 모태솔로 분들은 잘 들으십시오.
첫사랑 때문에 아파하지 않아도 되니까 여러분들이 승자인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모태솔로 분들은 제가 나중에 따로 솔로 탈출법 상담해드릴 테니까 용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연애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그렇습니다. 뭐 삼 년을 만나든 오 년을 만나든 십 년을 만나든 저는 이혼 상담도 하잖아요. 연애 상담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님이라는 글자, 이런 말 있잖아요. 님이라는 글자에 님 이렇게 이제 님 거기에다가 점을 하나 찍으면 뭐가 돼요? 남이 돼요. 근데 이 점이 뭐냐면 마침표예요. 그동안의 인연에서, 연애 생활에서 마침표 하나 딱 찍었을 뿐인데 내 가장 소중한 님에서 정말 상관없는 남이 돼요. 그래서 정말 연애가 어쩔 때 보면 참 부질없지 않나라는 생각까지도 들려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후폭풍이 있죠. 보통은 그렇습니다. 보편적으로, 보편적으로 어떠냐면 여자는 남녀 간의 사랑이라고 가정했을 때 여자는 헤어지고 나서 엄청 슬퍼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랑하는 상태에서 좀 헤어졌을 때 엄청 슬퍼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 짧으면 일주일 정도 아니면 길면 뭐 한 달 정도도 굉장히 슬퍼합니다. 근데 남자들은 그때 어떠냐? 슬프긴 해요. 근데 자유시간이 더 좋아요. 슬프긴 하고 뭔가 허전은 해요. 근데 헤헤헤 이게 좋아요. 좋다가 언제 아파하느냐?
롤 중심.
여자가 남자를 잊었을 때 아파합니다.
이런.
그때 아파합니다. 그래서 헤어진 직후에 전 여자친구를 잡았으면 잡혔을 건데 고민하는 단계니까 대부분이 내가 아플 때 다시 잡으려고 하면 여자는 이미 마음 정리 다 끝난 상태거든요. 그래서 안 잡히는 거예요. 근데 그 타이밍에 여지없이 나오는 새벽에 카톡이나 디엠이 있습니다. 자, <laughs> 인생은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남자들이 왜 뒤늦게 슬퍼하냐, 날 사랑하지 않아서냐, 그건 아닙니다. 대부분 요즘은 조금 덜한 면이긴 한데요. 사실 고등학생들도 요즘 애들이라고 보기엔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요즘 초등학생들은 좀 많이 덜한 것 같은데 중학생 조금이랑 고등학생 정도면 어 이제 좀 틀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쵸.
네.
중고등학생 정도까지는 아직 우리나라 문화에서 남자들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지가 않아요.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정을 외면하는 방법을 많이 배워요. 왜냐? 어릴 때부터 이런 말들을 들어요. 남자 새끼가 울어서 되겠냐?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감정 표현에 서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헤어졌어요. 슬퍼요. 슬픈데 이 감정을 마주하는 게 아니고 약간 곁눈질로 이렇게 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가 땡기냐면 아픈 게 잘 안 와닿잖아요. 그러니까 밀어두고 쌓아두는 거예요. 쌓아두고 나서 롤하고 발로란트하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축구하고. 그러고 있다가 쌓아진 게 용량이 다 차서 터질 때쯤 그때 감정을 강제로 마주하게 되는데 붙잡, 이게 붙잡을 수 없이 엄청 뒤죽박죽으로 커져서 나한테 한 번에 몰려와요. 그때가 여자면 마음 정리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반복된다는 거. 근데 이 질문을 주신 분의 성별이 여성입니다. 어떻게 잊을 수 있을까요? 음, 사실 딱히 잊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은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제시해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 허나 그 상상을 하면 조금 더 덜 괴롭습니다. 날 떠나간 님이라는 글자에 저만 찍힌 그 남이 내가 잠시 뒤면 괜찮아질 날이 꼭 올 건데 그때 걔는 아프겠지 생각하면 조금 참을만합니다. <laughs> 좀 쌤통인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첫사랑을 잊는 게 어려워서 어떻게 하면 잊을 수 있을까요에 대한 제 생각은 어, 시간이 답이다라는 그런 식상한 대답보다는 내가 이 아픈 시간을 충분히 잘 잊으려고 도망치기보다는 잘 마주해서 이렇게 내 자신을 많이 위로해주고 그동안의 연애에 대해서 좀 고생했다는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나아가서 이제 내가 다 아프고 난 뒤에는 날 버리고 간 남자가 굉장히 아플 것이다 생각하면 속이 좀 진정이 될 거라는 꿀팁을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자, 질문들이 많이 있는데 어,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고요. 음. 네, 오늘은 즉문즉설을 법문을 라이브 방송으로까지 진행을 해봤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매달 셋째 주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과 함께 앞으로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참고 부탁드리고 주위에 많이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법문을 마치겠습니다. 관세음보살.